다이소 어항부터 가성비 어항까지 초보 수족관 세팅 후기를 소개합니다. 다양한 어항들을 비교하며 세팅 과정을 상세히 보여드립니다. 5위입니다. 칸후 YG-205 중 투명 플라스틱 어항을 3,100원에 만나보세요. 다이소 어항 검색으로 찾으셨다면 이 제품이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깔끔하고 튼튼한 어항으로 예쁜 물고기를 키워보세요. 4위입니다. 투명하고 아름다운 글라스코 유리볼 어항 소를 만나보세요. 맑고 시원한 물속 세상을 집안에 들여놓을 수 있어요. 다이소 어항으로도 유명하며 28,310원으로 멋진 물생활을 시작해보세요. 3위입니다. 고화질 유리의 흰색 디자인이 돋보이는 수족관 어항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다이소 어항보다 훨씬 좋은 퀄리티를 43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싱그러운 애플그린 어항으로 시작하는 힐링. 로라펫 자연 가습기 어항 세트로 건강한 물생활을 시작하세요. 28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예쁜 인조 수초와 컬러스톤, 물갈이, 박테리아까지. 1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ISTA 스타일리쉬 베타 케이스 어항. 26,760원에 당신의 공간에 아름다움을 더해보세요. 베타 물고기를 위한 특별한 보금자리를.